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건강 코너 명상 요가 전문가 원정혜 박사님 어서 오세요.
음. 안녕하세요.
네. 자, 혹시 원정혜 박사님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샵 9977 단문 50원 장문 100원 유튜브 TVN 통은 무료로 보내주세요.
네.
코로나19로 재밌는 말들이 정말 많았잖아요.
네.
확진자, 또 화나서 열받아서 또 확진자, 그렇죠?
네. 아, <laughs> 네네.
네. 네, 확진자. 네. 오늘 화에 대해서 요즘 정말 분노가 꽉 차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예, 예. 그쵸.
네.
뭐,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다이어트 실패했다. 뭐 이런 분들도 많지만 사실은 다이어트 실패도 건강하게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것도 알지만 또 이 화는 이게 365일뿐 아니라 깨달은 분들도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두려워했던 게 이 화라고 해요.
네.
그래서 이 화에 대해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네.
우선은 화 이러면 나는 괜찮아요 이러면 정말 화에 들어간 상태라 못 봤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네.
화 이러면은 좀 누구든지 귀를 좀 쫑긋 열고 좀 들어도 후회되지 않을 그런 감정 중에 하나니까요.
네. 네. 네.
오늘 좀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왜 이렇게 화가 나는 걸까요?
그러게요.
네.
이게 왜 이렇게 화가 날까 하고 이제 하나하나 항목을 정리해 봤는데요.
네. 네.
이제 제가 첫 번째는 제일 많이 화에 대해서 듣는 얘기가 뭔가 이러면 요가 하셨으니까 화 안 나죠? 그러면 제가 1초도 안 쉬고 아니요.
네. <laughs>
<laughs> 아니, 그럼 전 깨달을게요. 근데 깨달은 분들도 화가 나는데 이제 화라는 거는 살면서 오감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모든 정보를 받아들이면서 이 욕구가 딱 무는 지기처럼 딱 서서요.
네. 네.
내 욕구에 맞지 않으면 이게 두드려지면서 나는 소리가 거의 화다. 그러니까 오감이 있는 동안 우리는 화가 날 수밖에 없다.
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선 화 이러면 아, 이게 마치 불타오르는 것 같다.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마치 화가 났다는 건 누구한테 대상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건 어떤 상황이건 대상이 있는데 화 이러고 딱 잡는 순간 내가 숯불을 잡은 것과 똑같다.
네.
그러니까 내가 먼저 뛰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던지질 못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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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타오르는 불길 같으니까 불길은 약간 옆으로 살짝 피하면 이게 좀 고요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우선 화가 날 때는 좀 고요하게 조용히 좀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텐데요. 어린이날, 어린이라고 다들 행복할 것 같지만 사실은 <laughs> 아, 이거 어린이들 들으면 안 되는데요.
스트레스 더 많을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은 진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걸 왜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요. 물론 어린이날이라 어린이를 따뜻하게 대해야 되니까 <laughs> 어린이에 대한 건강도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사실상 코로나19 때문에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면서 정말 미치겠어요 하는 부모님들이 많은 상담을 하셔서 그럼 이 어린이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잘 성장 발달시킬 수 있을까 하는 부분도 살짝 좀 말씀드리면 어떨까 하는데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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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네. 네. 어떻게 하면 돼요? 네.
놀게 하면 돼요. <laughs> 그러면 우선은 엄마 아빠는 화가 안 나고요.
<laughs> 네.
어린 아이들은 이제 성장 발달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요. 아이들과 부모 간의 화는 우선은 어머니가 제대로 잘 못 보고 아버지가 잘 제대로 못 봤을 때 생긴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나의 씨앗이 그대로 간 DNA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우선은 이해를 하는 게 좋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아이들의 이제 건강을 어떻게 다스리면 좋겠냐. 얘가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키도 컸으면 좋겠고 이렇게 하시면서 앉아서 공부만 시킨다면 그 아이는 뇌 발달이 우선 안 돼서 우선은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네. 네.
그래서 요즘에는 뇌과학이라고 안 하고 심뇌과학이라고 그래서 심박동이 원활하게 뛰어야지만 뇌가 잘 발달할 수 있다고 보니까요.
네. 네네.
아이들한테 적어도 두세 시간 이상은 마치 그 농구공에 이렇게 점프해서 공 넣는 것처럼 그렇게 막 뛸 수 있는, 그냥 앞으로 막 뛰는 거는 성장 발달과 크게 이렇게 예, 연관관계가 없는데 네.
네. 네. 키를 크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쭉 뻗는 농구 같은 동작.
키를 좀 쭉쭉 뻗게 하면서 머리도 좋게 만들고 싶다 이러면은 농구같이 위로 막 뛴다거나 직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동작을 좀 많이 해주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
진땀이 날 정도로 그렇게 막 애들한테서 꼬짝지근한 냄새가 날 정도로 운동을 시키는 게 성장 발달에도 공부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네. 네.
그리고 그날 밤에 화가 나서 내가 안 할 말을 했다 이러면 아이가 자기 전에 5분만 발을 좀 마사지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면 아이들이 그 약간 수면 상태에서는 뇌가 완전히 열린 상태가 돼서 원래 스폰지 같지만 더 좋은 지식을 잘 받아들인다고 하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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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진심을 다해서 사랑한다, 건강하게 자라렴, 난 널 믿는단다 하는 아주 좋은 말들을 이렇게 조용히 진심을 담아서 얘기를 해주면 그게 뇌에도 심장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네. 네네.
아이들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우선 요 두 가지만 좀 잘 지키시면서 해진 이후에는 안 먹는 그런 습관을 들여준다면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하. 네. 아, 자기 전에 5분씩만 이렇게 발 이렇게 주물러 주면서 발바닥 그때 이렇게 널 믿어.
네. 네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얘기도 해주고 그게 굉장히 아이의 EQ나 뇌에 굉장히 좋은가 봐요.
사랑해. 네. 네. 그래서 우선은 아이들이 공포스러운 꿈을 꾸지 않게 되고요.
네, 네.
정서적으로 안정되니까 집중력도 좋아지고 성장 발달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자, 다시 화로 돌아가서 머리 나쁜 사람이 화를 잘 낸다는 말이 있다는데 그 근거가 있어요?
네. <laughs> 정답입니다.
<laughs> 근거가 있어요?
<laughs> 예, 저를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우선은 화가 났을 때는 주변에 이해의 폭이 좀 좁다거나 내가 지식이 좀 얕다거나 이러면 화를 내게 되고요.
네. 음. 네.
예를 들면 운전하다가요. 우리가 교통방송이니까 운전하다가 초보자가 이렇게 운전할 때는 어떻게 운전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뻔히 알잖아요.
음. 네, 네.
지나갔을 때.
네, 네.
그러면 그 넓은 마음과 지식과 지혜로서 아, 그럴 수도 있구나 하고 미리 방어 운전을 해준다거나 이해하면 화가 안 나는데 그런 지혜로움과 지식이 없다면 뭐야 이러면서 막 육두문자 나오잖아요.
네. 네, 막 욕하고. 네, 네, 네.
그런다고 일은 해결은 안 돼요.
네.
그래서 아주 작은 생각의 전환이지만 조금 더 깊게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많이 만들어서 그것을 따뜻한 가슴에 넣으면 그게 지식이 지혜가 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지혜로움으로 나눌 수 있다면 화는 정말 많이 주는데요.
음.
반대로 화를 많이 낸다는 건 아, 내가 머리 나쁘구나 생각하면 정답입니다.
<laughs> 욕심 많고 머리 나쁘고.
<laughs> 예, 네, 네.
<laughs> 근데 이 화가 간하고 연결이 돼 있다고 하잖아요. 네.
예, 우선은 그래서 이제 봄이 되면은 화가 좀 쉽게 날 수도 있는데요.
네, 네. 네.
우선은 화가 났을 때 첫 번째 내가 화가 났는지 안 났는지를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요.
네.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왜 이렇게 말투가 화가 나? 이래도 나 화 안 났거든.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선은 내 말투나 심박수나 그리고 얼굴이 붉어졌는지 손발이 떨릴 정도로 화가 나고 있는지 먼저 보시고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간이 나빠져서 화가 났다면 얼굴이 찌푸러 둥둥하면서 약간 눈은 노리끼리 하고 약간 이렇게 근육의 긴장이 좀 잘 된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네. 네.
그건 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하면서 외적인 부분에서 생리적으로 내가 화가 나고 있나 하는 걸 이렇게 점검해 보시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
우선 화가 났을 때는 가만히 앉아서요.
네네.
이유를 먼저 정리를 해보고요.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네. 네.
그리고 하나하나 항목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절대 누구랑 같이 만나지 마시고 혼자 밖에 나가서 뛴다거나 걷는다거나 나만의 시간을 가져야지 화라든지 감정은 마치 이게 방귀 같고 설사 같아서 막아지지도 않고 주변의 사람들이 그 냄새를 다 맡게 되니까 결국은 또 내가 거두어드려야 돼요.
네. 혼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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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화가 나면 첫 번째 혼자 있는다.
아, 3분 피신, 부부싸움 할 때도.
아, 너무 좋아요.
네.
예, 3분 피신하는 것도 완전히 그 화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 빨리 먹나?
네.
고기를 많이 먹나?
네.
술을 먹나? 말을 좀 많이 하나?
음.
이런 거를 좀 하나하나 나 자신에 대해서 하나하나 점검해 본다면 말을 많이 하게 되면은 기운이 들뜨면서 집중력이 상실되고 상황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지혜로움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냥 내 판단만 믿고 막 밀어붙이니까 화가 그냥 이게 폭발해 버리거든요.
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되고요.
네.
빨리 먹는 건 많이 말하는 습관과 빠른 판단을 하게 하는 어리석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금니를 꼭꼭 씹어서 먹는 것만으로도 화가 줄게 되고요.
네네. 아. 네.
화가 줄게 되면 우선은 윗배가 가라앉아요. 횡격막이 이완되면서.
아. 네네네.
그래서 나는 아랫배보다 윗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하는 건 혹시 화?
네.
라고 한번 점검해 보셔도 좋고요.
네.
생명을 죽인 음식을 먹으면 원하지 않아도 생명들은 죽을 때 아드레날린이 나와서 화와 연결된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마치 그걸 알약처럼 먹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좀 들뜨기가 쉬워요. 그래서 보통 보면 전 세계적으로 육식을 많이 하는 나라에서 역사적으로 전쟁을 많이 일으키거든요.
네.
채식을 하는 나라에서는 문학과 철학이 많이 발달을 해요. 그래서 나는 화를 좀 가라앉히고 고요히 뭔가 집중하고 지적이면서 조금 그레이드가 높은 그런 삶을 살고 싶다 이러면 우선은 생활 습관에서 하나하나를 좀 잘 이렇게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화가 많은 분들은 이 얘기하면 화나실 텐데요.
뭐 어떤 얘기인데요?
화가 나는 상황이 돌아오는 건 그건 내가 한 게 나한테 돌아온 거라.
네. <laughs> 부메랑처럼?
<laughs> 예, 그래서 하늘로 올라올린 화살 같아서 나한테 그냥 뚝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건 화낼 게 아니라 그냥 나한테 원래 와야 될 게 오는 거야 라고 받아들이면 화는 정리된다고 보는데요.
네. 네. 아. 아. 네.
말씀하신 화가 이제 간과 연결되잖아요.
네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갈비 밑이 좀 아프다거나 아랫배가 좀 당기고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 배에서 동동 울리는 소리도 나고 간은 보통 위에서 떨어졌을 때 높은 곳에서 떨어져도 이제 문제가 생긴다고 보는데요.
아하. 네네. 네. 네. 네네.
그럴 때 이제 조금 그럼 내가 화도 좀 잘 낼 수 있나 하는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정선 산 사람 듣고 구체적으로 좀 동작을 또 좀 알려주세요. 2346님. 네. 비가 가뭄과 건조주의보를 해소해주며 촉촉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리는 빗방울 수만큼 행복하셔요. 라는 분의 신청곡입니다.
선생님 어린이 요가 <laughs> 꼭 하라고 막 그러셔가지고 좀 괜찮았나요?
아? <laughs> 기다렸습니다. 조카들 점프 운동을 많이 시켜야겠네요. 오상관아. 그러고 보니 아들과 신랑한테 화를 내는 듯 욕심 때문이겠죠.
아, 네.
자기 성찰을 하시고 있는 분이세요.
와, 대단하신데요? <laughs> 예.
<laughs> 자, 일단 그 화가 간하고도 연관이 되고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예. 네.
네, 네.
우선은 청색이 좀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네네.
예, 청색과 관계된 음식을 많이 먹어도 도움이 되고요. 인테리어나 색깔을 많이 이렇게 주변에 놔도 도움이 되는데요.
아, 청색.
예, 피하셔야 되는 건 붉은색이요. 그래서 우리 투 싸움 같은 거 할 때 붉은색으로 막, <laughs> 네, 그래서 부부싸움 하실 때 절대 붉은색을 입지 않도록.
맞아, 맞아. 흥분되잖아요, 막. <laughs>
<laughs> 예, 그렇게 주의하시는 것도 하나의 지혜로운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우선은 간이 좀 약해져서 화가 많이 날 때는 다슬기라든지 부추라든지 구기자나 쑥이나 뭐 이제 호두나 블루베리 같은 음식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네.
예.
구기자도, 아.
그런 음식을 좀 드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특히 구기자는 젊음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보니까요.
네.
예, 이거를 술 담근 걸 보면 할아버지가 소를 끌고 가고 위에 손자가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할아버지가 사실은 예, 아들 이렇게 바뀌어 있는 상태.
아. 네네.
아들은 나이가 많이 예, 아들이었고 위에 있는 아들 같아 보였던 그 젊은이가 아버지였던.
그 정도로.
그래서 구기자를 먹으면 아버지가 아들처럼 젊어진다 하는.
그러군요. 세탁소 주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차가 구기자 차잖아.
아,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네네네.
<laughs> 9004 이 원정혜 교수님 화에 대해 쉽고 유쾌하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셨는데, 그럼 이렇게 좀 이렇게 화를 다스리는 간에 좋은 동작이 뭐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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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이제 가슴을 좀 우리 우라증 오면 어이구 가슴이야 하잖아요.
지난번에 한번 뭐 이렇게 얘기했죠. 가슴을 치고. 네.
예, 예. 그래서 가슴을 치는 것도 우선은 도움이 되는데요.
네.
간은 오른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리에서 일어나서요.
네. 네.
기마 자세로 쓴 상태에서 우선은 일어나게 되면 기운이 안정되거든요. 그래서 화가 난다 이러면 일어나시거나 나가서 뛰거나 걷는다 이걸 기본으로 생각하시고요.
네. 아하. 네.
그 상태에서 팔을 막 흔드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왼쪽 가슴을 왼손으로 오른쪽 가슴 옆을 치면서 이렇게 툭툭 팔로 가슴 옆을 치게 되면 화가 많이 난 상태에서는 기침이 나올 정도로 좀 이렇게 막히고 긴장된 데가 좀 열리는 효과가 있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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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조금 부끄럽겠지만 무릎 꿇고 앉아서 배를 앞으로 쭉 내밀고 엉덩이를 뒤로 쑥 빼고요.
네.
입을 크게 벌리고 혀를 길게 뺀 상태에서 천장을 보고요.
네.
소리 들려드릴게요.
네. <laughs> 이렇게.
예, 이렇게 좀 소리를 내다 보면 혀랑 연결된 근육들이 우선은 이완이 되면서 가슴 앞쪽 명치 있는 데나 대흉근 있는 데에 긴장이 좀 풀리면서 간에 쌓인 열이 좀 이렇게 좀 편안하게 고요해지기 때문에 우선은 좀 화의 기운을 푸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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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어나서 몸을 툭툭 친다거나 뛰거나 걷거나 앉아서 지금처럼 사자호흡으로 하 이렇게 하시면서 좀 호흡을 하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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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이게 조금 명상법을 해보세요 하고 좀 정리한 부분이 있는데요.
네.
화났는데 명상이 안 돼요. 그래서 예, 명상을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겠죠.
그래도 이럴 때는 가만히 앉아서 내가 화나고 나서 그 이후에 3초 이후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선은 얼굴이 못생겨지고요.
네. 네.
기미가 끼고요. 모공이 넓어지고요.
네.
머리털이 빠지고 혈압이 높아지고 목대 어깨가 아프고 배가 나오게 돼요.
네. 모든 게 손해네.
완전히 손해고요. <laughs> 예, 그리고 나서 더 중요한 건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래 너 성질 대단하다. 그래 대단한 건 알겠지만 난 이만 그럼 너한테서 떠날게 하고 화내는 사람 옆에는 누구도 같이 있지 않기 때문에 다 떠나가는데요.
그렇죠. 네.
그럼 이제 외로워지고 그러면 스스로가 만든 욕망의 문 때문에 그래서 그 문을 간수를 잘 못해서 우울하고 나중에 삶 자체가 피폐해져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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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티벳에서는 화내는 사람과는 옆에 있지도 말아라. 3대를 멸망하게 된다라는 예, 그런 말이 전해진대요.
아,
그래서 화내는 건 우선 내가 불편하다 힘들다를 넘어서서요.
네. 네. 네.
주변을 불편하게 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다 떠나가게 하고요.
네. 네.
내 삶이 우선은 피폐해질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고민해 보신다면 좀 고요하게 명상하는데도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일단 화날 때는 일단 일어서고 걷고 그것만으로도 하여튼 좀 그 자리를 일단 피해서.
네. 맞아요.
네. 네, 7997 어린 시절 TV에 나올 때가 언제인데 목소리는 여전하시네요. 장거리 다녀와 피곤한데 꼬마 인형 들으면 피로가 팍 풀리겠죠?
아.
하셨고 6168 저는 오늘 안사돈하고 딸 부부하고 6살 5살 손녀랑 함께 밥 먹고 놀이방에 가서 1시간 놀고 커피숍에 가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헤어졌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하셨는데, 자, 자식이 없는 우리 싱글이신 <laughs> 우리 원정혜 박사님은 오늘 뭐하고 보내셨어요?
<laughs> 아, 저는 그냥 공부하고요. <laughs> 해야 될 일을 하고 그냥.
네. 그러니까 편안하시겠어요.
예.
남편도 없이 속 썩이는 자식도 없이 얼마나 편하세요, 진짜.
<laughs> 네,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오늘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이제 2주에 또 뵐게요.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3부 끝곡은 119 신청하신 김동완 묻어버린 아픔이고요. 4부 노래와 인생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네네. 선생님 드세요.
아이고, 잘 먹을게요.
예. 선생님 이거 중간중간에 그냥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쪽으로 예, 그렇게 그냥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요.
네네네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할게요.
예, 저도 그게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말 머리 나쁜 사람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깊고 넓게 보면 역지사지하면.
맞아요. 그렇대요. 생방이어서 평상시보다 말이 진짜 빨라요. 실제 가서 말 빠르다 이러면 천천히 하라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아, 2주 후에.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 네.